안녕하세요. 역사비디오입니다. 여러분은 현대그룹 하면 어떤 기업이 떠오르나요? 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기업을 만든 사람은 아산 정주영입니다. 삼성과 함께 명실상부 한국 최고의 기업을 만든 정주영은 과거 대통령 선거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현대 창업주 정주영이 대통령 선거에 나온 진짜 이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려면 천구백칠십구 년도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전두환 노태우를 중심으로 신군부가 권력의 중심으로 들어서게 되는데 쿠데타로 집권하였기 때문에 정당성이 약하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정당성이 약한 독재 정권에서 권력을 유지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답은 공포정치입니다. 전두환은 공포정치를 활용하여 차근차근 대한민국을 집어삼키는데, 첫 번째, 가장 위협이 되는 민주화를 요구하는 그룹을 제거합니다. 정치권의 거물인 김대중에게는 사형을 선고하고, 김영삼은 정계에서 은퇴시켜버리고, 학생운동 그룹에 대해서는 학생들이 모이지 못하게끔 대학교 휴교령을 내리고 해장단은 구속 혹은 군대로 보내면서 학생운동의 시발점이 될 수 있는 머리들은 모두 잘라버립니다. 두 번째, 한국판 아이시비치라고 불리는 삼청교육대를 만들어 사회정화작업 명목으로 무려 육만 명을 체포합니다. 삼청교육대에 들어온 사람들 중에는 매우 흥미로운 인물이 있습니다. 이름은 강창성, 육군 사관학교 팔 기 출신으로 동기생들 중에는 김종필 등 박정희 오일육 군사정변에 가담한 사람이 많았으나 그는 가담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정희의 신임을 받아 승승장구하게 되는데, 전두환, 노태우 등 군부 내의 사조직인 하나회의 존재를 알게 되고 이를 제거하고자 하였으나 사실 하나회의 후견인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박정희 당시 대통령이었고 당연히 이는 실패하게 됩니다. 전두환은 이에 대한 앙심을 품고 있다가 권력을 잡은 후 강창성을 삼청교육대로 보내버리는데 온갖 수난을 겪은 그는 체중이 칠십에서 사십까지 빠져버리고 맙니다. 강창성은 시간이 흘러 정계에 입문하게 되는데 군부 독재 정권 밑에서 일해온 그가 박정희 정적으로 민주화를 울부짖던 김대중의 민주당에 들어갑니다. 정치란 참. 자, 이렇듯 전두환은 자신들에게 방해가 될 만한 세력들은 대부분 제거하였습니다. 이제는 독재 정권 유지를 위한 헌법 위에 있는 매우 강력한 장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초법적 권한을 가진 기구를 설치하는데 바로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 약칭 국보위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권에 대한 찬양과 정당성을 부여해줄 수 있는 방법으로 언론 통제를 시작하는데 자신들의 뜻과 맞지 않은 언론인들은 해직시키고 민영방송을 운영 중이던 삼성 이병철을 불러들입니다. 여기 각서 쓰시고 TBC 방송국 내놓으세요. 하, 알겠습니다.
이렇듯 삼성 이병철이 가진 당시 채널 칠 번 TBC 동양방송을 빼앗기고 케이비에스 국영방송으로 흡수통합되는데 마지막 고별방송에서 가수 이은하가 울었다는 이유로 삼 개월 동안 방송 출연 정지를 당하기도 하였다. 그리고 삼십 년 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제이티비씨가 개국하였는데 이 방송국이 바로 티비씨의 후신이다. 티비씨는 십일월 삼십일에 폐국하였기 때문에 제이티비씨는 바로 다음 날인 십이월 일일에 개국하면서 이를 기념하고자 하였으며, 본래 티비씨라는 이름을 쓰려고 했지만 대구 경북 지역의 에스비에스 지역방송사인 티비씨와 이름이 같아 제이를 붙여 제이티비씨가 된 것입니다. 이런 언론 통폐합은 동양방송뿐 아니라 신화일보, 동아방송, 전일방송, 서해방송 등도 폐간 혹은 종방되고 만다. 정정민 민주화그룹 제거, 언론 통제, 남은 건 어디일까요? 다음 타겟은 경제계였고 당시 전경련 회장은 바로 현대 정주영이었습니다. 정주영은 칠십칠 년 전경련 회장에 추대된 이후 무려 다섯 번을 연임할 정도로 경제계에서는 큰 어른이었고 신군부가 경제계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한 작업에 들어가게 되면서 정주영과 마찰을 빚게 됩니다. 전두환은 정주영을 전경련 회장에서 끌어내리려고 압박을 가했지만 이는 실패하고 오히려 정주영은 다음과 같은 발언을 합니다. 한국이 사회주의 사회도 아닌데 정부가 나서서 민간기업을 강제로 흔들려고 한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신군부는 공포정치를 활용하여 사회 각계에서 자신을 무서워하고 따르게 해야 하는데 정주영이 이에 반발하고 나온 것이다. 하, 현대 가만둬서는 안 되겠네. 정부는 자동차 중화공업에 대한 과도한 중복 투자 해소라는 명분으로 빅딜을 선언한다. 경제산업구조 개편을 해야 하니까 대우현대는 자동차 중화공업 중 하나만 선택하세요. 저는 찬성하겠습니다. 아니, 현대의 주력 사업이 자동차 중화공업인데 하나를 내놓으라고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말 안 들으면 공수부대 동원해서 현대그룹 싹 쓸어버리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이렇듯 신군부의 엄포가 이어지자 정주영은 결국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를 택해야 한다면 자동차를 선택하겠습니다. 결국 정주영은 대우자동차를 받고 중공업을 대우에 넘기기로 한 것이다. 당시 대한민국의 자동차 회사가 현대 대우뿐이었냐? 아닙니다. 기아도 있었는데 기아는 수익성이 높은 승용차는 생산할 수 없고 승합차 하나만을 생산하게끔 지시가 내려와서 가장 큰 피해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봉고신화로 인해 겨우 생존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정주영은 창업중공업을 대우에 내주고 대우자동차를 받았어야 했는데 여기에는 아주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대우자동차는 미국 지엠이 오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현대가 대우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지엠의 지분 포기가 선결되어야 했는데 이게 과연 가능했을까요?
정주영은 전두환을 찾아갑니다. 아니, 저는 중공업을 대우해줬는데 지금 대우자동차를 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상공부가 지엠의 양해를 얻었다고 합니다. 결제까지 했다고 하니 걱정 말고 가세요. 이 말은 새빨간 거짓말이었고 지엠은 당연히 지분을 포기하지 않았다. 포기할 리가 있겠습니까? 결국 현대는 대우자동차를 받지 못하게 되고 당연히 현대중공업을 줄 수 없다고 했지만 정부는 일단 시행하라는 엄포만 놓는다. 하지만 여기서 또 말도 안 되는 일이 발생하는데 현대중공업을 가져간 대우는 힘에 부쳐 결국 이 기업을 다시 정부에 내놓게 되고 이 기업은 다시 한국중공업으로 국영화된다. 그러니까 결론은 현대 정주영은 중공업을 국가의 헌납한 꼴이 된 것이다. 이렇듯 정주영은 정치권에서도 힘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아들인 정몽준을 국회에 진출시키려고 합니다. 당선 가능성 백 퍼센트, 울산에서 무소속으로 출마하려고 준비했지만 여기는 전두환 야당의 텃밭으로 현대가의 국회 진출을 막으려고 합니다. 먼저 정주영에게 압력을 넣고 정몽준은 직접 청와대로 불러들입니다. 아니, 사장이나 하지 왜 정치를 하려고 합니까? 공직을 해보고 싶어서입니다. 내가 국회의장, 대법원장을 다 임명하는 사람입니다. 어찌되었든 하지 마세요. 아니, 공산주의 국가도 아니고 무소속 출마도 하지 못하게 하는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일이고 정주영은 여기서 또 깊은 빡침을 느낍니다. 하, 중공업도 강탈당하고 이제는 국회의원 선거도 마음대로 못 나가네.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 대한민국에선 유월 민주항쟁이 일어나며 민주화를 위한 요구가 들불처럼 번지게 되고 신군부의 절대 권력 또한 끝을 향해 가는 듯하였다. 결국 정부는 국민의 요구를 대폭 수용한다는 육이구 선언을 하게 되는데 발표자는 노태우였고 전두환의 후계자 노태우를 띄워주기 위한 노림수였다. 세간에서는 이를 두고 전두환 감독의 노태우 주연의 쇼라고 표현하기도 하였다. 이후 야권에서는 김영삼과 김대중의 분열, 대한항공기 폭파 사건 등 갖은 호재로 노태우가 대통령에 당선된다. 단군 이래 최대 호황이라는 경제 국면에서 정권을 넘겨받았는데 당시 경제 상황은 천구백팔십육 년도부터 달러, 금리, 유가가 모두 떨어지는 삼저현상이었고 이 현상은 팔십육 년부터 팔십팔 년까지 이어지면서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천호신조가 아닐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팔십칠 년 노동자 대투쟁으로 임금 상승이 이루어지면서 구매력을 갖춘 중산층이 두껍게 형성되는 계기가 되었으며 이때에는 대학만 졸업하면 기업에서 모셔간다는 말이 있었을 정도로 지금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유동성 자금이 넘쳐나기 시작합니다. 이 돈은 주로 어디로 갈까요? 바로 부동산 투기로 이어지면서 집값이 상승하게 됩니다.
끼니를 걱정해야 했던 대한민국 국민들은 팔십팔 년 올림픽 경제 호황을 지나면서 의식주 중 옷과 음식은 완전히 해결했지만 이제는 안정적인 거주 공간에 대한 관심도가 증가하기 시작했고 집값이 오르면서 오히려 살림살이가 더 쪼그라졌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 좋았던 삼 조 호황은 끝이 나고 임기 초인 팔십구 년 말부터 노사분규에 의한 임금 상승, 무역수지 악화, 물가 상승, 증시 폭락 등 경제는 총체적인 난국이었고 이러한 경제 불황을 타개하기 위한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줘야만 했습니다. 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차근차근 해결하는 것도 좋지만 노태우 정권부터는 임기가 오 년 단위로 축소되면서 정권마다 뭔가 보여줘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히고 국민들의 원한을 정부가 아닌 다른 곳으로 돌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노 대통령은 경제비서실에게 다음과 같은 말을 하면서 재벌과의 전쟁을 시작합니다. 재벌의 부동산 투기 때문에 나라가 망할 판입니다. 대책을 강구하세요. 삼자현상으로 인한 유례없는 호황기로 막대한 돈을 벌어들인 기업들이 이 돈을 기술 개발에는 쓰지 않고 부동산 투기에 쓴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 삼월 이십칠일 저녁 청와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오 대 재벌 총수와 노태우는 저녁 만찬을 하게 됩니다. 재벌이 부동산 투기로 이익을 추구해서는 되겠습니까? 기업 본연의 임무에 전념해주세요. 앞으로 부동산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하는 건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자진 매각이었으나 매각률이 이 퍼센트 미만으로 저조하자 한 달 후 강제 매각으로 전환되면서 재벌과의 본격적인 갈등이 시작됩니다. 사실 재벌들이 억울해할 수도 있는 부분으로 한진그룹이 처분한 제주도 목장의 경우에는 박정희 대통령이 축산진흥 일환으로 권유해서 매입한 땅이고 럭키그룹의 서울 구의동 축구장은 체육부가, 롯데의 서울 롯데월드 부지는 서울시가 매입을 요청한 토지였는데 비업무용으로 판정을 받았으니 분명 억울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대한민국 대통령의 지시로 대기업은 비업무용 부동산 토지 약 사천만 평을 처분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오팔 부동산 특별조치를 통해 재벌들의 비업무용 부동산을 강제 매각으로 전환하게 되면서 재벌 총수와의 사이가 극도로 나빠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것으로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는 물태우가 아닐 수도 있는 것이었습니다. 대기업의 과잉중복 투자를 막고 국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업종 전문화가 필요합니다. 정부는 대기업 업종 전문화라는 정책으로 대기업들에게 세계식 주력업체를 고르라고 지시하면서 노태우와 경제가의 갈등은 더욱 증폭됩니다. 요지는 대기업이 비관련 다각화, 그러니까 한 기업이 패션, 중공업 등 전혀 관련 없는 기업을 경영하는 문어발식 사업 확장을 규제한다는 뜻이고, 세계화 추세에 발맞춰 잘하는 것에 집중하여 국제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게끔 장려한다는 것이 이 정책의 핵심 방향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현대의 카프로락탐, 삼성의 자동차, 대우의 디지털 피아노 사업 진출이 좌절되는데 이들 기업이 억울할 수도 있는 게 육공화국 초기에는 대부분의 업종의 신규 참여가 자율화된 상태였는데 갑자기 정책을 변경하니 손해가 이만저만 아니었던 것이다. 여기서 노태우와 정주영이 정면으로 갈등하는 대목이 있는데 정주영은 주력업체 선정 시 현대엔 주력업종이 아닌 게 없다라며 정부 규제에 강력히 반발한다. 업종 전문화 정책으로 신규 사업 진출 불가, 애지중지하던 땅까지 처분한 재벌들과 노태우와의 갈등은 불보듯 뻔했으며 당시 정치사회의 모든 분야에서 민주화가 되고 있는 마당에 경제계에 대한 이 같은 규제는 억지라고 생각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노태우 대통령은 십 대 재벌 총수들을 불러 청와대에서 만찬을 벌였는데 매년 연말이면 덕담을 나누는 것이 의례적인 행사였다고 합니다. 특히 이날은 청와대의 대통령 관저가 새롭게 축조하여 집들이를 겸한 자리였습니다. 듣기 좋은 이야기를 주고받다 재벌 총수들이 취기가 올랐는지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기업을 도와 경제발전을 이룩했습니다. 맞습니다. 전두환 대통령도 기업인을 잘 이해했습니다. 전 대통령은 한 번 한다면 꼭 했지요. 전두환 밑에서 이인자로 보낸 노태우 대통령에게 이 말을 하니 당연히 기분이 좋을 리가 없었습니다. 여기서 끝났으면 좋았는데 여신관리를 이렇게 빡빡하게 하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공장 지을 땅도 못 사게 하고 투자도 못하게 하니 정부는 이래서는 안 됩니다. 독재 국가도 아니고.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겁니까? 그럼 내가 독재라는 말이요? 노 대통령은 화를 벌컥 내면서 자리를 떴고 만찬은 이것으로 끝나게 됩니다. 이날 이후 재벌 총수들은 각자 다른 방식의 돌파구를 찾는데 조중훈 회장은 노 대통령의 정중히 사과한 뒤 서울대병원에 입원하고 이후 대선 기간 동안 노태우와 같은 당인 김영삼을 지지합니다. 엘지 구자경 회장은 다음날 대통령에게 사과하고 그 후 일절 정치 얘기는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현대 정주영은 끝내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노태우는 당시 경제수석을 불러 다음과 같은 지시를 내립니다. 당장 현대계열사 한두 개 부도 처리해서 본때를 보이십시오. 그 후 정주영 현대그룹에 대한 대대적인 세무조사를 벌이고 천삼백억 원이라는 엄청난 세금을 부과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 정주영은 돈이 없어 세금을 못 내겠다고 버텼고 오남인 정몽헌의 구속으로까지 이어지는데 이후 행정소송을 벌인 끝에 천삼백억 중 천이백억 원을 돌려받습니다. 보복성 세금 부과였다는 것이 드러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정권에게 거액의 정치자금을 상납해왔음을 폭로하며 정치권에 대한 엄청난 분노를 드러냅니다. 연마다 삼공 때는 십에서 사십억 원, 오공에는 오십에서 육십억 원, 육공에는 육십에서 백억 원씩을 직접 통치자에게 건네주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더해 정주영 회장이 공개한 헌금 내역에 따르면 노태우 정권에게는 모두 삼백억 원을 냈다고 합니다.
자, 정리하면 전두환, 노태우 모두에게 정치자금을 건네고 돌아온 건 중공업 강탈, 부동산 규제, 그리고 보복성 세무조사, 이러한 과정을 겪으면서 정주영은 대통령 선거 출마를 결심하게 됩니다. 정주영의 대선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김영삼과 정주영 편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